애가 뭐라는 줄 알아요? 자기 할머니한테만 얘기하지 말아달래요. 난 당한 사람도 당한 사람이지만 내 옆에 있는 동료들이 그냥 보통 사람들이 이러는 걸 난 그걸 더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. 저 사람들이 원래부터 잔인하고 악마 같아서 그러는 것 같아요? 아니요. 하다 보니까 되니까 그러는 거예요. 눈 감아주고 침묵하니까. 누구 하나만 눈 부릅뜨고 지져주면 바꿀 수 있어요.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이유로 선택을 빙자한 침묵을 강요받을까요? 나 타협할 수 없습니다. 아니, 나 타협 안 합니다.